안녕하세요. 저랑 승혁이한테 보우드라는 시계 브랜드의 커플 시계를 선물해줬어요. 승혁을 주리까지 꼼꼼하게 새겨주셨는데요. 국내 최초 나무로 만든 시계래요. 나무로 만든 시계여서 케이스까지 나무로. 이거를 이제 승혁이한테 그냥 주면 좀 재미가 없으니까 제가 지금 먼저 카페에 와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. 원래 저희가 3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한 10분 전이거든요. 입구에서 만나기로 해서 저만 지금 카페에 들어와 있고 안에서 밖에를 한번 보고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저기 안에 1층 카페야.
저기? 저기서 기다렸던 거야? 하나도 안 보여.
그리고 지금 이 긴 테이블 사람들이 다닥다닥 앉아 있어가지고.
저를 발견할 것 같지는 않아요. 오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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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혹시 모르니까 커튼. 지금이 딱 3시 2분이에요. 슬쩍. 보는 것 같아. 3시 3분에 도착했다고 카톡 왔어요. 약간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전시를 지금 하고 있어서 <laughs> 완전 여자분들이 많은데 제가 혼자서 쭈구리. 아, 불쌍하다. 미안, 승혁아. 전화 왔어. 미안. 약간 화난 것 같은데? 지금 밖에가 많이 덥거든요. 등져서 지금 좀 이제 편하게 찍을 수 있어요. 지금 제가 엄청 확대한 거라 살짝 흔들릴 수 있는데. 에? 뭐야? <laughs> 갑자기 기념품샵. 지금은 3시 15분 정도. 제 생각에는 승혁이는 한 날씨만 좋으면은 1시간도 기다릴 것 같긴 한데 지금 너무 더워서
기다리는 건 힘들지.
10분? 20분 정도 예상합니다. 다시 나왔어요, 혼자. 너무 안쓰러운데? 그냥 나갈까? 약간 한계가 올 것 같은데 나가볼까 봐요. 내가 무서워서 못 있겠네. 진짜 가나 봐. 안 보여, 안 보여. 갔나 봐. 전화해서 전화 좀. 자기 어디야? 나 지금 <laughs> 여기 앞에 전시관 앞에. 자기 어디야? 어딘데? <laughs> 아, 저기 있네. 알았어, 기다려. 삐졌어요. 삐져서 지금 나보고 올라오래. 자기야! 아.
삐졌어요? 늦게 온 게 아니고 이거 우리 선물 받았어.
응.
우리한테, 우리 커플한테 선물해 주셨어.
어? 시계?
응.
그래서 왜 늦게 온 거야?
이거 사실 그냥 장난치고 싶어서 그냥 주면 재미없으니까.
이 땡볕에 30분이 넘도록 기다리게 하신 겁니까?
<laughs> 네, 죄송합니다.
그래서 재밌었습니까?
아니, 근데 마음이 안 좋았어. 마음이 안 좋았어.
재미라도 있었어야죠.
뭐? 여기 차봐.
나도 차볼까? 올.
올.
빨리. 나무인데? 근데 이거 물 묻으면 그럼 고장나는 거 아니야?
생활 방수 된다고 들었는데?
어?
응.
케이스에도 승혁을 주리라고 써있어요, 여러분.
이거가 좀 귀여운 것 같아. 케이스는 두고두고 써야겠어.
승력을 줄. 승력을 줄.
짠!
짠!
커플 시계! 전시 저기 들어가면 시원할 거야.
나 자기 진짜 뭔 일 있나? 아니면 나 갖고 노나 해가지고 나 자기네 집으로 가려고 했어.
내가 언제 자기 갖고 논 적 있냐?
아니, 그래도. 아니, 카톡 읽고 씹는겨.
읽씹하기!
카톡을 읽고 씹어버려가지고.
네, 저는 카톡 여기까지만 보고 아예 읽지도 않아 볼게요. 자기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잖아, 여기. 그래서 나 자기가 저기 의자 앉아있을 때 식겁했다?
왜?
나 보는,
들킬까봐? 에이씨. 영상이 안 된다고 해서 사진만 열심히 찍었어요.
사진만 열심히 찍어.
근데 이게 시계 반지랑도 잘 어울리고 옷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
전신 사진 찍다 보면은 캐주얼리 잘 어울리는 것 같아, 자기 옷이랑도.
감사합니다.
아이고, 저도 감사합니다.
그럼 우리는 밥 먹으러 갑시다.
근데 오늘 주말이라.
근데 사과 이렇게 짧게 할 거야.
<laughs> 미안.
응? 다 풀리고.
<laughs>
1시간도 기다려도 돼.
와, 앞으로 그럼 맨날 기다리게 한다. 뽀뽀로 퉁쳐야겠다. 아.
잘 가.
<laughs>
<laughs>